오늘도 시작된 하루. 우리 아이들 수업도 해야 하고, 알림장 작성 따로, 문서 관리는 또 따로, 내 휴대폰 번호로 전화 통화까지? 아직도 키즈노트 모르세요? 키즈노트만 있으면 이 모든 게 한 번에 해결이죠. 부모님과 일 대일로 소통할 수 있는 알림장, 아이들의 활동 사진을 공유할 수 있는 앨범, 우리 원 또는 반의 수요조사부터 공지까지 한 번에 전달하는 공지사항 기능, 투약 의뢰서 기능이 있어 약투약 정보를 간편하게 확인하고 블루투스가 연동되는 체온 기록 기능으로 체온 측정도 삼 초면 완료니까요. 이뿐만이 아니죠. 전자출결로 등하원 출결 관리도 편리하게. 반복되는 서류 업무는 전자문서 플러스로 해결. 결제 안내와 청구서 전송은 스마트 주문으로. 이 외에도 필요한 서비스가 쏙! 원장님, 선생님, 키즈노트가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서비스, 키즈노트.